제가 처음에 쿵푸에 관심을 갖게 된 게 만화 권법소년, 그리고 어, 게임 버추얼 파이터의 아키라를 통해서 제가 어, 팔극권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이제 쿵푸에 관심을 갖게 됐죠. 음, 사실 족보나 배사 이렇게 그런 게 있는 분한테 제가 배우고 싶다던가, 사실 중국이나 대만에 가는 거 제가 엄두도 못 냈었고요. 그랬는데 제가 건국대학교 다니던 당시에 저희 사형을 통해서 이제 사부님의 무관을 이렇게 소개받아서 가게 됐습니다. 거기가 면목동에 있던 용마무술관이었어요. 음, 달마대사 같이 생기셨는데 되게 제가 여태까지 봤던 무술 지도자랑은 많이 모습이, 모습이 달랐죠. 다른 분들은 좀 패기 있고 힘이 있는데 좀 무섭고 약간 이런 분위기였는데 온화한 느낌이 드셨었어요. 어떻게 한 달 배우고 이후에 이제 구십팔 년도에 사부님께서 경기도 구리시로 건너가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배우게 되죠. 음, 뭐 그동안에 이제 사부님께 배우면서도 다른 지도자들 뭐 혹은 이제 저 주변에서도 이제 배울 거면 이제 중국 가서 배우면 좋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들 하거나 하는 걸 많이 들었었는데 인연이 계속 저희 사부님께 계속 배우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얼마 전에 이제 사부님께서 영면하셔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간단하게 찍게 됐습니다. 사부님께서는 삼십 대 초반, 그러니까 제가 삼십, 사부님을 뵀을 때 이미 모든 경락이 다 열리시고 그 기운에 대해서도 이렇게 해박한 몸에, 몸이 이렇게 다 열려있는 그런 상태셨어요. 그래서 어떤 권법이든지 다 지도할 수 있는 상황이셨고, 그래서 팔극권뿐만 아니라 뭐 태극권, 뭐 당랑권, 뭐 팔괘장, 제가 뭐 여쭤보기만 하면 어마어마한 그 내용들이 쏟아져 나왔죠. 물론 사부님께서 그렇게 하신 게 그냥 보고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고 정말 많은 권법들을 수련하시고, 수련하실 때 뭐 이야기를 들어보면 도를 잡고서 외수도 이제 외수도 훈련을 하는데 다섯 시간을 놓지 않고 계속 하셨다는 얘기도 제가 들었었고요. 그래서 훈련량 자체도 엄청나셨고, 음, 노력형이셨고, 뭐 누군가는 이제 저희 사부님 보고 재능이 있었다, 뭐 운이 좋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사실 있어요. 음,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천재도 그만큼 올라가는데 어마어마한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 위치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의 재능과 노력이 이렇게 매칭이 되지 않으면 그 위치에 올라갈 수 없는 것 같고요. 음, 제가 둔하고 실력이 없어서 사부님께서 주신 걸 제가 다 받지 못한 게 제 불찰이죠, 제자로서. 그렇지만 지금 배운 내용들을 저희 제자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는 전달자 역할 정도까지는 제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한테 이제 권술을 배우는 분들이 즐겁게 그리고 열심히 수련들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쨌든 사부님께서 이렇게 열정을 다해서 가르쳐 주실 때 많은 것들을 다 소화하고 받지 못했던 저의 불찰이 크고, 그리고 조금 더 노력해서 지금까지 지도해 주시고 건네주신 모든 내용들 제가 더 소화해서 저는 완성된 체계의 권술을, 그리고 사부님께서 원하셨던 방향의 그 무술 지도를 제자들을 통해서 제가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무관 낼 때 사부님께서 많이 기뻐해 주셨는데 마지막까지 좀 뭐 지금 현재 뭐 아시다시피 쿵푸의 인기가 많이 없고요. 그리고 제가 잘 되는 모습을 사부님께 보여드리지 못해서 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뭐 그런 부분들은 저희 가족들에게 그리고 부모님께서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간에 제가 권술을 제가 이쪽을 뛰고 있으니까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채널을 통해서 계속 권술에 대한 말씀을 드릴 텐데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어, 네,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하고 마칠까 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몸 잘들 관리해 주시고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팔극권, 태극권 쿵푸, 우슈산타 수련하고 있는 쿵푸아재 주관장이고요. 다음에 다시 다른 영상으로 인사를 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